어떻게 장구의 신 정말 최고입니다. 대한민국 최고입니다. 제가 볼 때마다 춤을 엄청나게 추고 있습니다. 우리 어린이 두 분은 소리는 지르지 말고 힙을 계속 짝짝짝짝 오른쪽 왼쪽 좌측 우측. <laughs> 자, 그러면 지금 나올 가수는 장구의 신, 대한민국 최고의 와우 누구야? 큰 박수로 환영합니다.
안녕하세요. 시끄러워요, 시끄러워. <laughs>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장구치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신 박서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세상에 칠곡시장에 와서 인사드리게 될 수 있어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아니 근데 우리가 있잖아요. 오늘 코로나가 점점 심각해지기 때문에 우리는 방역수칙을 잘 지키는 착한 어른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박수는 쳐주시되 절대 함성이나 소리는 안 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응, 응. 그러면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보세요. 내가 방금 전에 하지 말라 했는데 <laughs> 어쨌든 말을 잘 들어야지 어, 커서 어른이 되는 훌륭한 사람이 되는 거니까 말 잘 들어주셨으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 첫, 어, 세상에 저기 커서 뭐가 되려고 저렇게 말을 안 듣나 모르겠네. 황당하게. <laughs> 첫 곡으로 바보 같은 사나이 들려드리고 이번에 계속해서 한 곡 더 들려드릴 텐데 제 노래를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합니다. 오늘 칠곡시장에 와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꽃이 이쁘게 핀 것 같아가지고 제 노래 중에 꽃이 피... 아니 누나 이쁘게 좀 찍어주세요. <laughs> 아유, 아, 응, 찍었어요? 아유 세상에. 어, 악수 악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아유, 아유 감사합니다. 아이고 세상에 눈에 눈에 그렇게 색초 화장도 잘했네요 오늘. <laughs> 어, 계속해서 제 노래 꽃이 피네. 어, 아유 고마워요 누나들. 아유 감사합니다 세상에. 근데 누나들은 백댄서 자격이 충분하신 것 같아. 노래 시작하면 나오고 노래 끝날 때 들어가시고 세상에 감사합니다. <laughs> 근데 있잖아요, 나는 세상에 주목받는 걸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가운데서 춤을 추면 여기 많은 사람들이 시선이 뺏긴단 말이에요. 그래서 혹시라도 춤을 추고 싶으면 이 바깥에서 좀 쳐주세요. <laughs> 어, 꽃이 핍니다라는 노래 들려드렸는데 되게 괜찮았어요. 여러분들 앞으로 많은 사랑 주셔야 될 곡입니다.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이번에도 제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하는데 노래 제목이 흥해라입니다. 어, 얼마 전에 나온 신곡인데 그 노래 한번 들려드릴까 합니다. 우리 핑크빛 인생 다시 한번 찾아오고 동서남북 모두 흥하고 어, 이렇게 좋은 가사 내용들을 담고 있는 곡이거든요. 여러분 들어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이 곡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흥해라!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흥해라 들려드리고 이번에는 세상에 그렇게 모르는 노래만 하면 그렇게 게 없어요. 세상에. 옛날에 교장 선생님 말씀처럼 그렇게 따분한 게 없는 것처럼 우리가 모르는 노래 백날 해봐야 너무 재미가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노래로 메들리를 묶어가지고 들려드릴까 하는데, 만약에 메들리 할 때 같이 즐겨주실 분에게 그렇다고 해서 일어나서 춤추고 막 함성 지르고 하는 소리 아니고 <laughs> 앉은 자리에서 열심히 흔들어주고 같이 즐겨주시는 분한테는 칠곡시장에서 준비한 최고 원목으로 시작한 이쑤시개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주저 마시고 같이 즐겨주세요. 가봅시다.
또 제가 초대를 했으니까 제가 또 듣고 싶은 노래를 한 곡 부탁드리려고 합니다. 됩니까? 자, 가능한가요?
네네. 아, 가능하죠, 가능하죠. 네네. 뭐 듣고 싶으세요?
가능해요? 제가 그래도 시장에서 이렇게 좀 화끈하게 노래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이제 천년지기라고 하신 겁니다.
네. 천년지기.
요거는 뭐 좀 쉽지요?
네네, 쉬운데 대, 대 반주기가 있어요?
예.
음, 음. 반주기 없어요? 친구야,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. <laughs> 네가 있어 내가 행복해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니, 반주기가 없어가지고 생으로 하게 네네, 아이고.
감사합니다. 자, 나머지 시간 이어 계속 가겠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아유.